산지 얼마 안 돼서 계속 유심이 없다고 나왔습니다. 유심 인식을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그래서 고칠 적도 있고요. 그때 뭐 때문에 고쳤는지 모르겠는데 한번 갔다 온 적도 있고, 그러고 나서도 계속 유심이 없다고 해서 보내려고 하다가 몇 번 껐다 켰다 꼈다 켰다 하니까 또 된 때가 있었어요. 그러다가 안 보내고 계속 그냥 놔뒀다가 사용을 하지 않고 놔두었다가 오늘 문득 계속 껐다 켰다도 했는데 안 돼서 테이프를 이게 헐렁해서 인식을 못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손으로 꾹 누르고 여기를 켜봤더니 되더라고요. 손으로 꾹 누르고. 그래서 여기서 헐거워서 그렇구나 싶어서 이 유심 여기 빨간 요 부분 위에다가 테이프를 한번 요 테이프로 잘라서 이 빨간 안쪽 부분에를 붙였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장착을 하고, 지금 제가 테이프를 다 붙여서 지금 뗄 수가 없는데요. 맨 처음에 이 빨간 부분에 테이프를 붙여서 안에 놓고 이 뚜껑을 닫고, 지금 여기 또 테이프를 지금 여기 붙인 상태입니다. 테이프를 또 붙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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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까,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꺼졌는데요. 배터리 부족으로 꺼졌는데, 네, 지금 그래서 이게 요 안에 테이프 붙여 있고 뚜껑 닫고, 그 다음에 겉에 계속 또 뚜껑 이 테이프를 또 붙였습니다. 여기 이쪽에는 테이프 들어가면 안 돼요. 요쪽은 테이프 붙이시면 안 되고, 테이프를 지금 이런 식으로 붙였습니다. 원 밖으로 안 나가게 테이프를 이렇게 한 3번, 4번을 이 테이프를 붙였습니다. 그리고는 이렇게 끼우시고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 이 방향으로 이렇게. 지금 좀 빡빡해졌는데 이렇게 돌리시면은, 아유, 손톱으로 잘 안 되네요. 이게 잡고 두 손으로 잡고 이렇게 돌리시고 이렇게 와야 됩니다. 이렇게 요선하고 평행하게. 그러면은 이제 다 수리가 다 된 겁니다. 이렇게 간단한 수리를 왜 진작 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렇게 쉽게 유심 인식 못한다고 할 때는 유심이 헐렁해서 이게 기계와 부착이 안 되는 거기 때문에 그때 테이프를 이용해서 유심을 좀 두껍게, 그렇다고 그 정보를 읽는 쇠 부분에다가 테이프를 붙이시면 안 되고요. 그 반대쪽 이런 코팅이 입혀진 쪽에 테이프를 붙이셔서 좀 두껍게 만드신 다음에 넣어서 이렇게 돌리시고, 그래도 인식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조금 더 두껍게 해야겠다 해서 이 안쪽에 아까 테이프를 또 붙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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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이프를 4번을 붙이고, 하니까 이제 이렇게 인식이 되고 이제 완벽하게 잘 고쳐진 것 같습니다. 혹시 키즈폰이 안 되는데 유심이 인식을 못해서 유심이 없다고 뜨시는 분들은 이렇게 유심이 헐렁해서 그러니 유심을 두껍게 뚱뚱하게 한번, 너무 뚱뚱하게 마시고 약간 두껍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한번 해보시면 간단한 수리가 될 것 같습니다.